아, 미쳤다. 무김치다, 무김치. 파김치가 이렇게 왔네요. 너무 맛있겠다. 엄마가 직접 만드신 생강차를 보내주셨고, 그리고 무슨 생선을 보내주신다 그랬거든요. 진짜 맛있겠다. 엉망이다, 엉망이야. 이건데 이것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사는 사이트에서 샀거든요. 근데 여기가 다 이렇게 벗겨졌어요. 지금 쓰고 있는 게 이런 스티커예요. 연필 모양. 이 디자인이 좀 질려가지고. 이거 색깔 두 개 샀는데? 하나만 샀나? 두 개 산 걸로 알고 있는데. 색깔 되게 귀엽다. 이거겠죠? 귀엽다. 귀여워. 그냥 이게 단가 보다. 근데 나는 이게 나무색인 게 별로야.
근데 그 헌병대 중에서도.
제가 빈티지 접시를 샀거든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가벼워서 지금 좀 왜 가볍지? 되게 무거워 보였는데. 아니 왜 가벼울까? 왜 가벼울까요? 이거 맞는데? 이게 맞는데 가벼우면 좋긴 하다마는. 귀엽다. 짠.
어? 안 들어가. 불량인가? 합! 오, 힘을 줬어. 완전 힘을 줘서 해야 돼. 제일 어두운 게 나은 것 같아.
뭐 이렇게 많아?
지 많아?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환갑 축하합니다.
뭐야? <laughs> 너무 쏩니다.
네. 쏘세요.
네, 완전 섞어주세요. 내장. 허파 많이 주세요.
허파 좋아해 얘는.
감사합니다.
연탄불에 구운 순대. 진짜 크다. 네. 제주. 여기서 인증샷을 많이 찍나 봐요. 우리가 부산은 무엇을 사랑해?
인기가 많네요.
나는 아, 나 아이스 라떼. 신기해. 맛있겠다. 오빠 얼굴 나와. 뭐 먹지? <clears throat> 매운맛도 있어. 나 문어 해물라면 중간맛. 이거. 미쳤다 이거. 맛있겠다. 어떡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특이해.
조심히 먹어. 튈 수도 있으니까.
응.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먹자 먹자. Oh my god.
아, 누나 나 너무 불안해서 그런데 내가 먼저 먹어볼게.
음. 음.
맛있지? 네가 해서.
매콤해.
아, 역시 배운 분이네요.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아유 지겨워.
아, 너무 좋다. 이렇게.
뭐가 더 왔어 오늘? 조사사 드셔보세요. 조사사 드셔보세요.
조사사 드셔보세요. 아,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 어땠어?
기울여야죠.
마음이 너무 편하더라. 눈 떠가지고.
짠!
집에 부추가 조금 있어서 넣어줄게요. 집에서 한 것 같다, 완전. 언니 이거 보여? 이거 할게요, 언니. 그치? 꺼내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더라.
윤이잖아,
응. 이 언니 머릿결 좋아진 것 좀 봐. 언니 샵 좀 알려줘, 언니.
맛있다. <clears throat> 끝.
새 접시를 개봉했습니다. 아이스크림까지. 힘을 내. 오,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짠. 먹어보자.
완전 바삭하지?
부추전 할 때 그때도 그거 넣어야 되나?
탄산수.
응. 그리고 넣어주는 거지. 너무 맛있다. 전문가라서 그랬어.
막걸리 먹으면 잘 것 같아.
근데 왜 비 오는 날에 막걸리지? 그러니까 전을 왜 먹는 거야?
이게 비 오는 소리랑 전 굽는 소리랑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음?
이유는 부침개를 부칠 때 나는 소리와 빗소리의 진폭, 주파수가 매우 흡사하기 때문.
음.
치익하는 소리와 비바람 소리와 비슷하고 부침개에 기름이 튀는 소리는 처마 끝에서 떨어지는 빗소리와 유사하다. 그래서 빗소리를 들으면 무의식 중에 부침개 부치는 소리가 연상돼 비 오는 날 부침개가 먹고 싶어지는 거죠.
진짜 신기해.
이유가 있어.
주말엔 역시 뭐지?
치킨.
1박 보면서 치킨 타임. 이것이 일요일이지. 이거 올려도 돼?